할렐루야. 아멘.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오늘과 같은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마라에 대한 이야기를 좀 했습니다. 마라에서 쓴물을 경험하고 또 어려움과 고통을 호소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기적을 베풀어 주셨습니다. 이 사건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극적인 반전을 이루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죠. 먼저 홍해를 건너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축복의 능력에 하나님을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기뻐하며 춤추며 지나다가 사흘길을 걸었습니다. 평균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 얼마나 걸었는지는 모르지만 그 수만 수백만 명들이 함께 걸어갈 때 하루에 한 뭐 많이 걸어야 20km 걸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사흘길이라고 했으니까 한 60km 정도 걸었겠지요. 하루에 한 20km 정도 걸었다고 치면 그때 마실 물을 얻지 못해서 고통과 갈증으로 인해서 호소하고 있을 때에 마라라고 하는 곳에 당도해서 그곳에 있는 물을 마시지만 써서 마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망하지요. 불평을 하지요. 짜증을 냅니다. 신경질을 냅니다. 모세에 대해서 삿대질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이 나타나서 그 물을 달게 바꾸어 주신 줄 믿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어려운 마라의 쓴물을 주셨을까요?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이 쓴물의 의미는 첫 번째로 하나님의 시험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시험하는 거죠. 마찬가지로 저와 여러분들을 시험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인도와 하나님의 축복으로 기적을 경험하면서 우리가 기쁘게 살아갑니다. 찬양을 합니다. 즐겁게 살아갑니다. 춤을 추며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지요. 자, 이제 하나님의 축복은 끝난 것 같다. 너 계속 나를 예배할 수 있겠느냐? 이 마라의 쓴물과 같은 일들이 너의 삶에 계속되었을 수 있을 텐데 네가 나를 사랑하고 기뻐하고 신뢰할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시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대부분의 쓴물, 이 마라의 경험은 결코 그 쓴물 그 자체로 끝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그 쓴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것이 있는데 뭐냐면, 더 큰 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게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이 가르치시는 한 나뭇가지를 들어서 마라의 쓴물에 던졌더니 물이 달아졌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것처럼 그 나뭇가지는 예수 그리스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일들, 쓴물, 그 고통 가운데 개입하시면 달아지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을 도우시는 보혜사 성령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어지는 줄 믿습니다. 또 하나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합니다. 쓴물을 단물로 바꿔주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늘 성경을 읽으라고 하는 거예요. 특별히 기간을 정해서 완독해야 됩니다. 작전입니다. 작전은 이기고 승리해야 됩니다. 어떻게든 읽으라고 하는 거예요. 왜? 우리의 이 광야 같은 삶 가운데서 그나마 기쁘게 살 수 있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고, 쓴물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있지만 단물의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을 가지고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말씀을 자꾸 접하고 읽으라고 하는 것이지요. 그뿐이 아니지 않습니까? 여러분, 마라의 쓴물 후에 나타나는 거 뭐예요? 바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엘림의 축복이 우리 앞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쓴물 그 건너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엘림이라고 하는 그 축복의 놀라운 것이 그곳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성경학자들에 의하면 마라에서부터 엘림까지의 거리가 약 한 10km 안팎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계산해 봤어요. 그랬더니 저희 집에서 여기까지가 10km 조금 넘습니다. 한 11km 정도? 우리 이기백 집사님네서부터 교회까지 또 해봤어요. 한 11km 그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 정도 거리예요. 그 정도 거리에 엘림의 축복이 있어요. 우리 양 집사님네 집에서부터 교회까지 해봤더니요, 한 5km가 안 되더라고요. 엘림의 축복에 아주 가까이 계신 줄 믿습니다, 집사님. 그런데 그걸 몰랐어요. 마라에 있다 보니까, 마라에만 정신 팔리다 보니까 엘림의 그 가까이에 있는데 몰랐어요. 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루에 몇 킬로 정도 걷는다고 그랬습니까? 대략 한 20km 걷는다고 그러는데 한 반나절만 걸어가면 그곳에 엘림의 축복이 있는데 몰랐어요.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읽은 27절의 말씀, 그들이 엘림에 이르니 거기에 물샘 열둘과 종려나무 70그루가 있는지라 거기에 그들이 그 물 곁에 장막을 치니라.
여러분, 사막을 걷다가 오아시스를 발견해서 물이 하나, 물구덩이가 물이 하나만 있어도 얼마나 큰 위안이 되고 위로가 되고 힘이 되는 곳입니까? 그래 오늘 말씀 보니까요, 물샘이 12개나 있다. 그곳에 오아시스 나무가, 종려나무가 있는데 70그루가 그곳에 있어요. 물들이 많으니까요, 그렇게 아주 푸르르게 자라난 것입니다. 마라에서 쓴물을 경험한 그들이 엘림을 바라봤을 때 얼마나 말 그대로 황홀한 곳 아닙니까? 정말로 풍성한 곳 아닙니까? 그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있는 것이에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라에서 고통하고 왜 원망하고 불평을 이야기를 합니까? 사실 그 이유는 간단해요. 엘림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엘림이 보이지 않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아주 중요한 것은 뭐냐면요, 우리 눈앞에 엘림이 보이지 않아도 엘림은 존재한다는 사실입니다. 할렐루야. 우리 앞에, 우리의 인생길 앞에서 하나님의 축복이 보이지 않는 것 같다 할지라도 분명히 그곳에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은 존재한다는 것이에요. 내가 현재 당하고 있는, 마라에서 경험하고 있는 이 쓴물, 우리 앞길이 보이지 않는 것 같고 우리의 미래가 불투명하고 우리가 현재 겪고 있는 그런 여러 가지 고통, 이러한 것들로 인해서 나의 인생이 끝날 것과 같은 마라의 쓴물로 인해서 내가 하루하루 괴롭게 힘들게 살아가는 것은 엘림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엘림은 반드시 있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내 눈앞에 엘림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엘림의 존재를 믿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비한 곳이에요. 우리가 이것을 안다면, 알고 있었다면 마라에서 불평했겠어요? 불평 안 하죠. 그런데 눈에 안 보이니까. 그런데 분명히 그 엘림에 놀라운 축복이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까지 우리의 삶을 돌아보면 이러한 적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더라고요. 그 어렵고 힘든 고통과 고난과 불평과 불만과 원망 어린 그런 짜증을 내고 있을 때에 지나놓고 보니까 그러한 시간들에 하소연을 지나서 조금 지나서 조금 지나서 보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바가 있는데 우리가 이것을 모르니까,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계획과 손길을 모르니까, 그 하나님의 놀라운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축복을 모르니까 그때 당시에 얼마나 원망하고 짜증을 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과 저의 모습이 다르지 않더라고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서 신앙의 믿음의 행진을 하는 그런 우리들 앞에 때때로 우리 앞에 쓴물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광야 길 곳곳에 엘림의 놀라운 축복을 준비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으면서 달려가는 것이에요. 그래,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조금 가면 엘림이 있어. 그 축복이 있어. 나를 위해서 준비해 놓으신 그 축복이 있어. 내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니까 약속의 말씀을 믿고 내가 달려간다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러한 귀한 약속이 그때뿐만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똑같이 적용된다라고 하는 말씀 믿는 귀한 여러분들에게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쓴물로 인해서 고통과 어려움을 겪고 있는 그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놀라운 그런 약속의 축복이 또 하나 있어요. 26절 마지막 부분에 가서 보니까 뭐라고 말씀을 하냐면 하나님께서 스스로 하나님 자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기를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라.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해 주신 놀라운 축복의 길입니다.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우리의 인생길을 걸어가면서 우리의 서 있는 자리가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가 힘을 쓸 수 없는 질병의 자리 같지 않습니까? 이 아픔과 고통 때문에 아파하고 정말로 힘들어하고 주저앉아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 라고 하는 말씀. 여호와 라파라고 하는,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그랬으니까요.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해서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러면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 회복되고 치유받고 고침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달려나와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하라고 그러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이야기를 합니다. 목사님, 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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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해서 아픕니다. 이렇게 저렇게 해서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예, 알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제가 기도하죠. 아프다라고 하는데, 괴롭다고 하는데 기도하죠. 가장 중요한 것은 본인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나와서 기도하십시다. 기도만 부탁하지 그 기도의 자리에 나와서 기도하는 분들이 잘 안 계시는 것 같아요. 여러분, 금요 기도에 나와서 기도하세요. 치료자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치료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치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회복하여 주시는 것은요, 우리의 질병, 말 그대로 질병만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환경을 바꾸시는 것이에요. 마라라고 하는 그 쓴물, 그 지역을 하나님께서 바꾸신 것 아닙니까? 마라라고 하는 그 쓴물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시니까 그 마라의 쓴물이 단물로 바뀌었습니다. 환경을 치료하신 것이에요. 나의 환경과 나의 여건과 나의 모든 조건들이 정말로 쓴물 마라와 같은 그런 환경과 여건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께 부르짖는 거지요. 하나님, 내가 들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는데 내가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이 시간 기도합니다. 내가 아픔 가운데 있습니다. 질병 가운데 있습니다. 마음의 질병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나의 환경 하나님 아시지요? 내 자녀들의 문제를 아시지요? 나의 병든 가정의 문제를 가지고, 나의 병들고 힘들고 괴로워하는 그런 자녀들의 문제를 가지고 내가 지금 이 시간 나와서 꿇어 엎드립니다. 하나님 들어주시고 응답하시고 치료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치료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그 약속을 가지고 기도하는 것이에요. 그 약속을 하나님 앞에 들이밀면서 하나님, 약속한 거 있잖아요. 약속의 말씀처럼 해주셔야지요. 치료하신다고 그랬으니까 치료해 주셔야죠. 내 환경이 이렇게 아픈데요. 내 자녀들이 지금 이렇게 아파하는데요. 내 여건들이 지금 이렇게 쓴물 가운데 고통당하고 있는데요.
우리의 모든 것을 치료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을 믿고 순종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달려나와서 기도하고 우리의 아픔과 우리의 모든 것들을 호소할 때에 하나님은 그 아픈 마라의 쓴물 가운데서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너 혼자 고생하라. 쓴물 가운데서 너 혼자 그곳에 있어라. 이렇게 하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내 삶의 현장에 찾아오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이죠. 우리가 쓴물을 앞에 놓고 주의 이름의 능력을 믿으면서 기도할 때 발견하게 되는 것이 그것이에요. 아, 이 쓴물 가운데, 이 마라라고 하는 곳에 하나님께서 나 혼자 내버려 두지 않으셨구나. 여러분 혼자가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손잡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품에 안아 주시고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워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마라와 같은 우리의 쓴 자리에서 여러분 벌떡 일어나서 우리 앞에 펼쳐지는 엘림의 축복을 향하여 또다시 홍해를 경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뻐 뛰며 춤추며 찬양했던 것처럼 찬양하며 춤추며 힘차게 달려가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